안녕하세요. 테크소년입니다. 오늘은 애플워치9 더블탭 인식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시계가 나온 상태에서 두 번, 엄지와 검지 잘 되죠? 이제 엄지와 중지를 해볼게요. 잘 됩니다. 엄지와 약지 잘 되고요. 엄지와 이제 새끼 손가락, 이것도 되네요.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살짝 <laughs> 살짝 하면 안 되네요. 살짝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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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반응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. 제가 보시다시피 한 손에는 아이폰을 들고 있어서 애플워치를 만질 수 없는 상황인데 전화가 오거나 하면은 이렇게 해서 바로 받을 수가 있고요. 또 음악을 듣거나 할 때도 이렇게 했을 때 주요 기능, primary function이라고 해서 정지 재생을 하거나 다음 곡으로 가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전화를 수신할 때는 이렇게 더블 탭하면은 받을 수 있고 전화 통화 중에는 더블 탭하면 전화가 끊기는 거죠. 기존에 있는 Assistive Touch는 이렇게 주먹을 쥐고 뭐 이런 것도 있고 했는데 기능이 되게 광범위했고 인식률이 좀 떨어졌고 또 CPU를 사용해서 배터리가 빨리 단다 뭐 이런 단점이 있었대요. 근데 애플워치9 같은 경우는 Neural Engine을 사용해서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이라고 합니다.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AOD가 꺼져 있는 상황에서는 더블 탭이 먹지 않습니다. 꺼져 있죠? 더블 탭 먹지 않아요. 그래서 자고 있을 때 기상 알람이나 이런 게 울렸을 때 이런 자세에서 더블 탭하면 잘 안 먹을 때가 많죠. 몸을 일으켜서 보고 더블 탭하면 알람이 꺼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워치를 딱 켜서 AOD가 켜져 있을 때, 실제 메인 화면이 켜져 있을 때 작동할 수 있는 기능. 그리고 문자 메시지가 왔을 때 이렇게 하면 문자 메시지에 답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간단하게 더블 탭 애플워치 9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테크소년이었습니다.